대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들의 합성은 언제 필요한 것일까요? 우리 회원님들, 캔들의 합성은 언제 필요할까요? 우리 방의 입장에서 우리 방이 매매를 할 때 가장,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캔들에서 반드시 나타내야 될 거, 아랫꼬리. 아랫꼬리. 이 아랫꼬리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매매법을 하든 다 아랫꼬리. 그렇죠, 깐까랑이. 어떤 매매법을 하든지 반드시 아랫꼬리와 윗꼬리가 있어야 된다. 상한가라면 당연히 윗꼬리가 없겠죠. 예, 반드시 아랫꼬리가 있어야 된다. 그럼 우리가 이제 기준봉 이렇게 공략을 할 때 저가주 주가 방어 차트를 하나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뭐 이런 종목을 또 예를 들 수 있겠죠. 예, 예를 들었을 때 윗꼬리와 아랫꼬리, 그 꼬리의 길이가 작든 길든 관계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작든 길든 관계는 없다. 일단 퍼센테이지 상으로 기준봉은, 자, 질문 한번 드릴게요. 예, 자, 지금 깐까랑님, 예, 방금 답변을 해주셨으니까 기준봉은 코스닥 기준으로 몸통이 몇 퍼센트여야 되나요? 그렇죠. 5%. 무조건 5% 이상이어야 됩니다. 5% 이상. 그러면 국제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기준봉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차트로만 봤을 때. 자, 그러면은 기준봉의 중간값이 지지와 저항선 중에 지지선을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요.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 일렉트로닉 7월 7일 날 시가는 20,200원. 시가는 20,200원이고요. 그리고 종가가 21,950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계산했을 때 평가는 21,075원이 나오죠. 자, 21,075원. 자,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후행성이지만 그전에는 이렇지 않았죠? 예, 그전에는 요렇게 돼 있었을 겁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윗꼬리와 아랫꼬리에 달고 요런 식으로. 자, 기준봉이 발생을 했을 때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 기준봉 단타 매매를 준비를 하고 있겠죠. 요렇게. 자, 그러면은 이와 같이 진행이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저가주 주가 방어에 해당되는 종목이구나. 그러면은 주가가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고점을 찍었어. 23,350원에. 자, 23,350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기준봉의 중간값의 지지와 저항을 통해서, 자, 여기 기준봉의 지선 중간값을 통해서 고가까지 거리, 자, 요렇게 나왔다 이거요. 그럼 여러분들 신뢰도를 얻기 위해서 차트를 뒤로 돌려보는 거지. 자, 차트를 뒤로 돌려봅니다. 과연 23,350원이라는 이 가격과 그리고 21,075원이라는 이 가격이 과거에도 지지와 저항을 받았었는가? 뒤로 돌려봅니다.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을 받았나요? 예, 받았으면 1번, 안 받았으면 2번.
자, 어때요 여러분들? 받았습니까? 지지와 저항의 명확한 구분이 발생을 했습니까? 했죠. 결국은 저가주 주가 방어란 얘기요. 이 바닥이 강하니까 저항의 힘이 강력하고 위 고점은 신고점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여기서 고점이 만들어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위의 고점과 저점이 명확하게 드러났다. 저가주 주가는 박스권이 연성이 되고 있다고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23,350원과 기준봉의 중심으로 이격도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23,350원, 21,075원. 고점과 평가의 이격도, 평가에서 다시 저가까지의 이격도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쪽짜리 박스권이고 아래로 얼마까지 내려갈 수 있다 판단할 수 있죠. 23,350원 대비 21,075원이니까 이격도는 2,275원이 됩니다. 275. 그러면은 평가에서 275를 빼는 거예요. 2175원, 평가 275를 뺍니다. 그러면은 이 주가는 이 평가에서 고가까지 이격도만큼 아래까지도 박스권의 하단을 그릴 수 있다는 거죠. 하단 가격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가격이 11,800원 근처다. 줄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때쯤 왔을 때 우리는 이 국제 일렉트로닉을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요 종목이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럼 이 근처에서 사면 돼요, 안 돼요? 이미 기준봉 단타 여기서 사지 않았다면 여기서 사면 안 됩니다. 저가주 주가 방어의 이 원칙이 뭐냐? 고가에서는 절대 사지 않습니다. 평가에서는 대응의 영역으로 우리가 봐야 되고요. 그리고 저가에서 사면 무조건 평가 이상 기다려야 됩니다. 요렇게 될 때까지. 요게 이제 원칙이죠. 원칙. 기본적인 원칙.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런 신호가 나왔을 때, 이 반쪽짜리 박스권이 나왔을 때 여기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은 앞으로 기대감이 있는데 모아갈 가능성이 높다. 이 아래에서 기다려야 된다. 자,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 흐름. 자, 다시 11,800원, 18,800원 놓고 시간이 갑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요런 식으로. 그렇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노리는 수가 한 요런 근처. 예, 요렇게 노리게 되는데 사실 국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쉽게 잡을 수 있는 종목은 아니에요. 일단 예를 들어서 얘기한 거고. 자, 그런데 기준봉이라고 하면은 분명히 아래 꼬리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아무리 봐도 이게 아래 꼬리는 없는데 지지와 저항이 계속 일어나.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자, 여기가 저 꼬리를 한번 지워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요 꼬리를 이렇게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돼 있으면은 기준봉이 아니잖아요. 밑꼬리가 없으니까, 누가 받쳐준 물량이 없으니까 기준봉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랬을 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캔들의 합성. 아래 꼬리가 없을 경우 그 전봉이 음봉일 경우 예, 아래 꼬리로 볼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시 차트로 보면은 MDS 테크를 볼 수 있겠죠. 자, 기준봉의 몸통 가격은 반드시 5%라고 말씀드렸습니다. 5%. 자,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MDS 테크. 여기와 이 구간이 반드시 5% 이상일 걸. 코스닥 기준. 그러면은 이거 한번 보세요. 시가가 21,700원이야. 그리고 종가가 24,000원이야. 11.63%. 계산해서 따지면 결국은 10%가량의 long body예요. 그런데 아쉬운 게 뭐냐? 아래 꼬리가 없죠. 요랬을 때 바로 앞전 캔들이 음봉일 경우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바로 앞전 캔들이. 이 음봉값, 자, 몸통값을 보겠습니다. 자, MDS테크 시가 21,700원부터 24,000원까지의 거리는 약 10%의 길이. 그리고 그 앞전 음봉은 시가가 21,600원, 종가가 21,500원, 약 5%, 0.5%의 몸통 길이. 그러면은 10%에서 앞전 캔들만큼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빼면 되는 거죠. 빼면. 자, 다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음봉 있죠? 요 길이만큼 여기를 지우는 겁니다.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지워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밑에서 있던 물량이 말려 올라왔으니까 요 캔들 모양은 결국 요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앞전 캔들은 합성이니까 흡수가 돼버리겠죠. 다음 봉으로. 원래 들고 있던 놈이 던지고 끌어올렸다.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원래 이 종목을 관리하던 놈이 던지고 다시 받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앞전의 캔들이 지금 기준봉의 3%, 5%의 이하로 내려주지만 않는다면 앞전의 음봉이 아래 꼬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한 방에 이렇게 기준봉을 만든 거랑 이렇게 캔들의 합성으로 기준봉이 만들어지는 거랑 어떤 게 더 신뢰도가 높을까요? 회원님들.
어떤 게 힘이 좋을까요, 여러분들? 한 번에 기준봉이 만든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은 앞전에 두 번에 나눠서 하나의 캔들로 만드는 게 더 셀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매매를 할 때는 반드시 한 번에 만들어진 기준봉으로 매매를 하던가. 그런데 정말 아쉽다. 이건 맞는 것 같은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MDS테크처럼. 자, MDS테크처럼 와, 나 이거 진짜 이거 기준봉 맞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예, 캔들의 방식, 캔들 계산 방식으로 계산을 해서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한 번이 제일 좋고, 와, 나는 진짜 너무 미련 남는다, 난 해야겠다 하면은 캔들의 합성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상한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결국은 15%만 되면 되는 거예요. 15%만. 당장 지금 15%가 아니라 5%, 5%, 5%에서 15%가 돼도 이것은 상한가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5%, 5% 중간에 당연히 음봉이 껴있으면 안 되죠. 캔들의 연속성 있잖아요. 예, 절대로 캔들이 추세를 타고 갈 때 중간에 배신자가 없어야 돼요. 똑같은 한 방향으로 양봉이 3일 연속, 4일 연속 상승을 해서 양봉이 총 합이, 양봉의 몸통값이 총 15%가 되면 그것도 상한가가 됩니다. 상한가. 정할 거 없을 때 우리가 예, 상한가 1% 종가법으로 예, 한번 해본 적이 있었죠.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아마. 어떤 식이냐면 이런 겁니다. 자, 요렇게. 요게 바로 이제 5%. 자, 5% 캔들. 그 위에 또 5% 캔들. 예, 요렇게. 또 5% 캔들. 자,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상승할 때 중간에 요런 미운 오리 새끼, 요런 거, 요런 게 하나 껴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배신자거든. 아예 처음부터 몸통 값의 합이 15%까지 연속해서 일주일 내려 올랐다. 그래서 15%가 됐다. 그러면 상한가입니다. 그 다음에 1%, 1%, 1% 종가법 응용할 수가 있죠. 종가법이나 저가주 주가방어는 어떤 매매법은 그 전부 다 예, 응용을 할 수 있어요. 엄청나게 응용을 할 수 있고, 이 저가주 주가방어하고 상한가 1% 종가법을 통해서 예, 상한가 1% 종가법은 가급적이면은 예, 매수하는 거 있죠. 1%는 지켜주셔야 돼요. 예, 캔들의 합성을 해도 되지만 상한가 2% 종가법, 3% 종가법은 절대 안 됩니다. 네, 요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상한가도 같은 형식의 같은 의미의 캔들이 연속가 될 때 예, 5%, 5%, 뭐 3% 하더라도 15%의 몸통 길이가 되면 상한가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전 캔들이 없다 하더라도 네, 그 아래 꼬리가 없다 하더라도 앞전 캔들이 음봉이 기준봉의 5% 이상 body를 해치지 않을 경우에 합성으로 아래 꼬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MDS테크 같은 건 어때요? 예. 자, 그럼 기준봉 값을 계산을 해볼게요. 자, 2%를 뺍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캔들 값이. 그림을 그려볼게요.
요렇게 캔들 모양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그리고 아래 꼬리 요렇게. 자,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줄을 한번 그어볼게요. 고점, 그리고 여기가 저점. 아이고 삐뚤네. 저점. 그리고 몸통 중간값. 에이 참. 제 수전증 있나요? <laughs> 보시는 분들 답답하죠? 예, 이해해 주세요. 네. 제가 담배 끊은 지 지금 7년 됐거든요. 네. 네, 수전증이 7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수전증이 <laughs> 담배 끊은 지 7년 됐는데 이제 수전증이 오나 봐요. 아이 참. <laughs> 아이 대충 그릴게요. 예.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네. <laughs> 담배 끊은 지 7년 만에 수전증 오다니 참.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요렇게 그려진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자, 이해되시면 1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예, 우리는 가급적 한 번에 끝나는 그 캔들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반드시 와, 아래 그러면 이건 맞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캔들의 합성이죠. 캔들 계산법. 요런 이 캔들 계산법은 그 여러분들 그 서점 가면은 또 나와 있어요. 서점에 그 주식 책자 있잖아요. 그거 보시면은 그 캔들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하는 그 책이 있어요. 예, 캔들 합성 부분. 근데 그것 때문에 그 책을 살 필요는 없어. 예, 그냥 이거 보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럼 이제 MDS 테크는 어떻게 되겠어요? 예, 우리가 예상하는 가격 요렇게 캔들 값이 요렇게, 그럼 요렇게 됐다. 그러면은 외바닥 공략을 어디서? 네, 여기 이런 데서 공략을 할 수가 있겠죠. 공략 요렇게 수익 실현 요런 식으로. 결국 뭐 단타겠죠. 네. 이와 같이 캔들 계산법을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타코가 선방하네요. 네, 우리 목표가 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스타코 선방합니다. 선방해. 자, 그러면은 오늘 저가주 주가 방어에서 기준봉, 기준봉에 대한 교육 여기서 일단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궁금하신 사항은 또 질문 주세요. 자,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자, 이 부분이 나는 궁금하다 하시는 부분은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을 얘기하셔도 상관없습니다.